심장약을 먹여도 계속 기침하는 경우 대처 방법. 안녕하세요. 선생님, 열한 살 된 미니어처 슈나우저 강아지입니다. 강아지 심장병 진단 후 동물병원에서 약을 타먹인 지 한 달이 넘었는데도 기침 증세가 심해져서 걱정이 많은데요. 약이 효과가 없는 건지 아니면 심장병이 악화되는 건지 불안합니다. 주인인 제가 강아지 심장병에 대해 좀 알아야겠다 싶어 인터넷에서 정보 검색하다 닥터엠 영양제와 수의학 박사님께서 상담해주시는 곳을 알게 돼 이렇게 상담드리게 됐는데요. 심장약을 먹이는데도 기침이 심해지는 저희 강아지에게 심장영양제랑 호흡기 영양제를 먹이면 도움이 될까요? 도움이 된다면 어떤 제품을 먹여야 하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입니다. 미니어처 슈나우저 같은 소형 품종 강아지 심장병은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에 위치해 여닫이문 역할을 하며 심장박동 시 혈액을 좌심방에서 좌심실로 이동시키는 이첨판에 문제가 생긴 이첨판 폐쇄부전증이 대부분인데요. 이첨판에 문제가 생겨 여닫이가 원활하지 못하면 심장이 박동할 때 좌심방에서 좌심실로의 정상적인 혈액 이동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이동하지 못하고 남아있는 혈액에 의해 물리적 마찰을 받는 좌심방이 커지는 심장비대가 나타나는데요. 비대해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 자극하면서 좁아지게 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기침을 하거나 호흡이 곤란해지는 것인데, 이때는 강아지가 캑캑거리거나 거위울음 같은 소리를 내는 마른 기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질병이 더 진행되면 좌심방에 고여있던 혈액이 폐정맥을 통해 폐로 역류, 폐에 물이 차는 폐수종을 유발하는데요. 폐수종은 호흡기도 내의 분비물을 증가시키고 자극을 가하며 불편을 초래해 강아지 기침을 유발하는데, 이때는 코에서 맑은 콧물이 비치는 습한 기침을 하게 됩니다. 현재 강아지 심장병으로 인한 기침이 비대해진 심장이 원인인 마른 기침인지 아니면 폐수종에 의한 습한 기침인지가 중요한데요. 병원에서 처방한 이뇨제가 포함된 심장약을 일 개월 정도 먹이는데도 기침의 차도가 없다면 비대해진 심장에 호흡기도를 압박하기 때문인 마른 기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발병하면 치료가 되지 않는 강아지 심장병 특성상 비대해진 심장은 심장약을 먹여도 작아지지 않는데요. 따라서 비대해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하는 것이 기침의 원인이라면 심장약을 먹여도 기침이 바로 완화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심장비대에 의한 강아지 마른 기침은 심장약이나 심장영양제 사용 등을 통해 심장이 계속 커지는 것을 억제하거나 완화하면 호흡기도가 스스로 적응해 기침이 완화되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는 것입니다.
병원에서 처방한 심장약을 일 개월 이상 먹이는데도 기침이 완화되지 않는다면 심장비대에 의한 마른 기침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강아지 심장영양제 닥터엠 하트골드와 호흡기 영양제 닥터엠 알티 골드를 심장약과 함께 먹여보시면 좋겠습니다. 심장영양제 닥터엠 하트골드는 심장약과는 다른 방법으로 심장병을 관리해 기침을 완화할 수 있으며, 호흡기 영양제 닥터엠 알티 골드는 호흡기도를 넓히는 것은 물론 자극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심장비대에 의한 마른 기침을 빠르게 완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